히트! 더블 히트!
아, 씨, 동영상 너무 많이 찍어서 안 찍으려 했는데, 이거.
용아, 뭐야? 참치야?
와, 씨. 와, 참치다, 저거. 힘쓰는 거 봐라. 야, 참치 배 따는데, 참치 맞아, 이거. 랜딩 잘하세요. 옆에 던지지 말라 그러세요. 옆에 누가 던지면. 야, 이거 참치 배 따는데, 이거. 예. 어?
사장님 앞에 가서 한번 찍어주세요.
예. 어, 저거. <laughs> 제가 너무 딴 데 찍었나요? 티났어요? 대충 찍은 거 티났어요, 사장님? <laughs> 한편 옆으로 찍었죠. 아나우! 어, 릴 풀어줘요. 릴 풀어줘요. 예. 오케이. 오케이, 뭐예요? 어, 어, 오케이. 자, 자, 작사 한번 찍어줄게요. 아우! 어,
오,
됐다.
대삼치.
어, 됐어. 예. 예. 나와봐요. 제가 해줄게요. 제가 해줄게요. 나와봐요. 예! 예! 예. 야, 참치 손질하는데 감히 대삼치가. 야, 이거. 참치인 척을 하네, 그죠? 아, 이거. 자, 횟감으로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참치.
오케이. 오케이. 아가미. 아주 깔끔한 환경에서 깔끔하게 참치 횟감 만드는 장면입니다. 아주 위생적이고 깔끔한 시설에서 참치가 하나도 외부에 오염된 환경에서 오염이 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깔끔하게 A급 상태로 만드는 장면입니다. 오케이. 자. 아, 깔끔하다. 깔끔하다. 어, 오케이, 좋다. 끝났다. 두두둥. 두두둥. 오케이. 오케이, 세 마리. 오케이. 얼음. 계속 얼음. 오케이, 끝. 끝. 자.